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일단 저희가 또 이제 일에 미친 사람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진짜 웨이트 판박이다. 살쪄가지고 요즘.
여기까지 좀 잘라줘요.
아 싫어. 어쨌든 저희가 살짝 일 중독인 사람들이잖아요.
씨.
그래서 이번에 또 새로운 사업을 도전을 해봤는데, 제가 이렇게 취미로 비즈로 키링을 이렇게 만들어 보다가 너무 재밌기도 하고 이렇게 더 다양하게 만들고 싶기도 하고, 이걸 팔아보면 하면 어떨까. 뭐 잘 안 팔려도 상관없어요. 뭐 어차피 내 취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모자는 왜 쓰고 있어?
<laughs> 제 얼굴이 또 <laughs> 너무 심각해가지고 지금 너무 동그랗긴 한데
서태지야? 그 같다. 쓰고 난 성냥. 이미 불탄 성냥.
조용하시고요. <laughs> 무튼 당연히 잘 팔리면 좋겠지만 너무 욕심내면서까지 할 생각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새벽까지 막 만들고 이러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이제 저번 주에 브이로그를 못 올렸어요. 죄송합니다. 대충 지금 저희의 이 서브 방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기가 갑자기 작업실로 변했는데, 지금 개판 5분 전이거든요, 지금.
개판, 개판. 개판.
대충 어떤 상황인지 대충 보여드릴게요. 대충. 이렇게. 책상 <laughs> 니 왜 구열 먹다가 치우지도 않고.
어씨. 네가 먹었잖아.
니가 다 먹었잖아, 마지막에는.
아, 네가 먹었잖아.
아, 니가 다 먹었잖아. 와, 진짜 양심이 없다, 양심이 없어. 이 지금 개판 5분 전 상태예요. 일단 차근차근 저희가 어떤 것부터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처음에 로고를 먼저 만들었어요. 로고도 셀프 제작을 했거든요. 그 요즘에 어플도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어서 이제 괜찮은 어플을 발견해서 캔바라는 어플을 사용을 해서, 아, 분답다 좀. 아, 가만히 좀 앉아있어라.
아, 난 내 할 일을 하는 거야.
니 뭔 할 일 있는데? 할 일 없잖아. 니 이거 먹으라. <laughs> 또 언제 가져왔는데 이거. 아, 무튼 아, 까먹었잖아 뭔 말 할지.
캔다, 캔다.
아, 캔바.
캔디, 캔디.
아, 사랑이 이렇게 말했지. 캔바라는 어플을 이용해가지고 로고를 만들었어요. 로고를 셀프 제작을 했고요. 저희 상점의 이름은 리미티드 상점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리미티드 커플이니까. 야,
아니, 왜 나한테 허락 안 받았어?
니한테 허락을 왜 받아야 돼?
나도 리미티드의 그 반쪽이잖아.
<laughs> 뭐 지분 한 5%밖에 안 되잖아, 니.
어?
무튼 리미티드 스토어예요. 리미티드 상점. 이렇게. 아, 시끄러! 아!
역시 앞인 게 짧다. 로고를 만들었는데 핑크로 만들었어요. 제가 또 블랙이랑 핑크 색상을 제일 좋아하잖아요.
아무도 모른다던데. <laughs>
아씨, 니 때문에 내가 성격 파탄자가 되는 거야. 블랙 버전이고 이게 화이트 버전이에요. 블랙이 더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뒷돼지라는 건데 저도 뒷돼지라는 걸 처음 들어봤거든요.
앞돼지 아닙니다. 옆돼지 아닙니다. 똥돼지 아닙니다.
배돼지입니다. 이것도 진짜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가지고 막 유튜브 같은데 막 찾아봐서 겨우겨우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처음으로 만든 건데 한 번만에 성공을 한 거예요.
거짓말, 거짓말, 어?
그러니까 저는 실수할까봐 이렇게 물어보면서 한 건데 그거 가지고 또 지가 다 했다고 또.
내가 그거 해줬잖아.
아니 좀 말이 길어지잖아!
길어지면 길게 하면 되지.
조용해.
그치?
이것도 캔바라는 어플로 이렇게 사이즈 측정을 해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성원 애드피아라는 사이트에서 발주를 넣어서 구매를 했어요. 요게 긴 사이즈고 요게 짧은 사이즈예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포장했을 때 뒤에 요렇게
그래서 뒷돼지인가?
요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저는 뒤에 QR코드도 넣어놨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뭘 했냐면 좀 이렇게 포장하려면 이렇게 OPP 봉투는 어디서 샀냐면 박스몰에서 샀어요. 원래는 당근 이런 데 있으면 거기서 살라 했는데 당근은 저희가 원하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못 샀고 박스몰에서 이 OPP 봉투랑 박스랑 에어캡. 박스는
이것도 포장해서 갖다.
그 다음에 또 뭘 했냐면 또 요렇게 포장해야 되니까 이 봉투를 샀어요. 이거는 다른 사이트에서 샀어요. 이거 기억이 잘 안 나서 여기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박스에 찍을 도장도 샀어요. 미니 공작소라는 곳에서 도장을 주문했어요. 대 사이즈를 사가지고 좀 이렇게 커요. 이거를 이렇게 리미티드 보이실려나? 그 박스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보내드리고 싶어서 <laughs> 비둘기가 <laughs> 이런 식으로 뭐 하다 보니까 이래저래 뭐 많아져가지고. 그 다음은 재료. 재료는 진짜 제가 사고 싶은 거 진짜 거의 다 사가지고 돈 진짜 많이 썼어요. 또 다양한 걸 만들어놔야 여러분들이 구매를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크리스마스 에디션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여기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거든요. 대박이죠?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산타걸. 아, 포장을 해놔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 사진을 옆에 우리 그거 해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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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귀여워. 북극곰. 크리스마스 이것도 귀여워. 이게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거 달랑달랑거리면. 이런 거 미니미니한 거. 요거는 종류가 4가지나 있어요. 요것도 만들어봤고, 그 다음에 요것도 진짜 예뻐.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반짝반짝거리거든요. 이것도 3가지 종류가 있는데 요렇게 트리 모양도 있고 눈사람 버전도 있어요. 이게 눈사람 버전. 요렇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하리보, 크리스마스 하리보 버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예뻐. 손에 달고 다니면 진짜 반짝반짝 너무 크리스마스 분위기 장난 아닐 것 같아. 하리보. 그 다음에 요런 거. 요런 것도 진짜 미니미니하게 달아놓으면 예쁘거든요. 요런 거. 요것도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 요거 레드 포인트 들어가가지고 요것도 있고 스트랩처럼 된 것도 있어요. 이렇게 눈사람이 대롱대롱 달려있거든요. 이게 이름이 멋쟁이 스노우맨이에요. 멋쟁이 스노우맨.
멋쟁이 토마토.
이거 이렇게 부착해서 이 손가락 이렇게 끼우는 거 뭔지 아시죠? 그 다음에 나는 이게 제일 예쁘다 생각해. 아이스 큐브. 이게 눈 달린 버전이 있고 그냥 기본 버전이 있어요. 이게 진짜 잘 안 담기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겁나 투명해가지고 진짜 예뻐. 진짜 이거 청량청량 느낌이라 가지고.
진짜 니랑 반대 이미지다, 맞지?
조용히 해. 그 다음에 또 있어요. 크리스마스 컬렉션은 아니지만 이런 딸기도 있고 이런 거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거 시나모롤 거실에 있어. <laughs> 이거는 뭐 인스타 보시면 또 나와 있기도 하고 스마트 스토어에 가면 당연히 나와 있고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저희가 오늘 일어나자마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주문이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이거 확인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기대를 안 하긴 하는데 그래도 맨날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일어나자마자 또 탁 확인을 했는데 주문이 한 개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진짜 나 잘못 봤나? 이러면서 다시 새로 고침을 했는데 주문이 한 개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한 일은 스마트 스토어 업데이트하고 인스타에 업데이트하고 스레드에도 좀 올렸어요. 스레드에 굉장히 자영업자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번부터 이렇게 하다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 오픈했으니까 스레드에도 올렸는데 주문을 해주신 거예요. 여기 올려드릴게요. 얘 얼굴 가리고 여기에도 올려드릴게요. 신규 주문에다가 한 건이라고 적혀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랬죠.
근데 옆에서 코 골면서 자고 있대요. 첫 주문 기념으로 포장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다른 분들은 막 감성 있게 이렇게 막 예쁘게 예쁘게 하시는데 저희는 그냥 이렇게 찍을 거예요. 감성이랑 좀 많이 거리가 멀어가지고 저희는 그냥 이렇게 떠들면서 포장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저희가 이름도 리미티드 스토어다 보니까 한정판을 만들었어요. 키링도 한정판으로 이제 만들었는데 진짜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 키링을 사면 너무 좋지 않나? 세상에 나밖에 안 쓰는 거야. 이 키링이 내 폰에만 있는 거야. 얼마나.
두세 개씩 만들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한정판은 한 개뿐이라니까. 말귀를 못 알아듣네. 그래서 한정판을 만들었는데 그 한정판이 주문이 들어왔어요. 이름은 빅스노우 키링이고요. 유광파랑 그리고 줄 선택은 키링. 저희가 줄 선택이 가능한데 전 상품 모두 휴대폰 줄로도 가능하고 키링으로도 가능하거든요. 이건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한정판이라서 만들어 놨었거든요. 그런 거예요. 제 케이스는 너무 분잡하긴 한데 이렇게 달면 진짜 예쁘거든요. 반짝이 케이스에. 우리가 첫 주문이잖아요. 그래서 서비스를 왕창왕창 넣어드릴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세요. 이 리미티드 상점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이제 포장을 해볼게요. 흰색 뒷돼지랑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검은색도 한번 대보자.
검은색.
나는 검은색이 더 마음에 들어.
아, 나도 검은색 예쁘긴 한데 이런 거랑은 참 <laughs> 앞뒤지를 해버렸네.
예?
약간 힙한 거는 검은색으로 하고 예쁘장한 거는 흰색으로.
응?
아씨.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해볼게요. 화이트 뒷돼지에다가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거를 이렇게 뚫을 거예요. 이렇게 뚫어줍니다. 고리를 달아주면 돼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laughs> 아, 집 다 더럽힌다. 와이카노. 이렇게 예쁘게 넣은 다음에 짠! 너무 예쁘다. 나 이렇게만 봐도 예쁘다. 근데 뒷돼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내 스타일이야. 첫 주문이니까 우리 진짜 서비스를 왕창 넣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석기시대 좀 드릴까?
<laughs>
맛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스티커를 좀 일단 넣어볼게요. 제가 또 스티커를 예쁜 걸 많이 샀거든요. 완전 귀여워. 힙한 거. 블랙핑크 내가 사랑하니까 이런 것들. 이런 거.
너무 귀여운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아, 석기시대 진짜 다 버려본다. 뭔데 이거? 약간 홀로그램 느낌으로.
홀로그램이죠.
홀로그램이잖아. 왜 억양 때문에?
응.
어머 어머 이거 봐. 마이 멜로디 살짝 방갈죽 됐는데? 나 요즘에 또 이런 귀여운 고양이들이 또 유행을 하잖아요. 미야오 이런 거. 이게 또 고른 재미가 있지. 아, 적당히 하세요. 안 궁금해요 사람들은 그 석기시대. 이런 거. 이게 귀엽다. 헤어를 말고 있어. 아, 그냥 저거 나 없었으면 좋겠는데. 저거 <laughs> 보내드릴까? <laughs> 저거 보내드릴까 저거?
이것도 한 개 드리자.
요런 거 에어팟에 달고 다니면 귀엽잖아요. 자, 이거 네가 보여드리고 있어.
보이나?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오, 딱인데? 짠. 서비스. 케이스에 달면 예쁠 것 같아서 부착고리랑 이것도 서비스로 넣어볼게요. 서비스로. 짠! 이렇게 두 개 서비스.
우리 여기도 도장을 찍어볼까?
아니, 이 봉투에다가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원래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손편지 적어야 되는 거야, 알지? 리드 서비스도 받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썼고요. 오, 딱인데? 이렇게 적어볼게요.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원래 마스킹 테이프만 붙여도 되는데 저는 또 예쁜 걸 붙이고 싶어가지고 하트를 한번 붙여볼게요. 헐, 귀여워. 이쁘다. 이쁘지 않아? 아, 여러분, 나 오늘 목걸이 많이 하네요. 오늘 화장도 안 했거든요.
오늘만 그런 거 같아?
제발 조용해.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제가 또 도장 찍는 걸 잘 못해서 이거는 댕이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laughs>
중앙을 딱 잡고, 박스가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좀 지그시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 아씨, 떨리네.
과연. 니 근데 거꾸로야. 아니네. 니 좀 친해? 좀 친해?
아,
니 좀 두근두근거렸지 사실.
니가 거꾸로락 해가지고.
<laughs> 하고 또 이렇게 찍었습니다. 뭔가 딱 택배를 받았을 때 너무 귀엽고 예쁠 것 같아. 자, 박스 테이프.
아, 자리 바꾸자. <laughs>
<laughs> 박스 테이프 가져와 빨리.
저희가 또 옛날에 택배를 많이 보낸 경력이 있어가지고 또 이런 거 하나는 잘하거든요.
아니 근데 박스 커팅기를 사야겠다.
또
테이프 커팅기.
이런 것도 저희 전문이거든요. 또 요 전문이거든요. 이런 거. 우리 첫 고객님 거니까 예쁘게 붙여라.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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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야, 가위 가져가.
아, 그럼 일어난 사람이 가져온다.
야, 가위.
아.
<laughs>
여러분, 나중에 진짜 하기 싫은 일 있을 때 자는 척 하시면 돼요.
아, 커팅기 없으면 불편해.
에어캡 좀 만들어놨거든요.
에어캡을 어떻게 만들었나? 에어캡을 잘라놓은 거겠지.
이렇게, 맞지?
응.
완성! 이렇게 해서 여기 넣어야 되는데, 오, 딱인데? 딱이에요. 짠! 아주 깔끔하게 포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저희는 이제 아직까지 주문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편의점 택배를 이용할 거예요. 집 근처에 있는 GS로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택배를 보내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택배를 보내러 GS로 갈까요?
아, 너무 작아.
아메리카노 한 잔 빨아야겠다.
아, 요즘에 새벽에 커피 필수가 돼버렸어요. 아까도 자마 죽는 거 진짜 참고 있었거든요. 택배 예약을 하고 와도 되는데
약 300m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안전운전하세요. 택배 예약을 하고 와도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왔습니다. 가서 할게요. 아, 너무 잡아. 잠이 너무 와요. 잠이 너무 와요. 잠이 너무 와요. 잠이 너무 와요.
조용하고 내려. 방귀라잖아.
저울에 택배 상품을 올려놓으세요. 상품을 내리시고 서비스 버튼을 선택하세요. 보내실 택배 상품의 종류를 선택하세요.
선택한 후 운임을 확인하시고 운임 확인 버튼을 누르세요.
응?
출력한 운송장은 택배 물품에 부착한 후 꼭 카운터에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드디어 첫 주문 택배 보내기 완료! 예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응.
쩌쩌쩌쩌 추워. 자, 여러분 택배를 보내고 왔는데요. 자, 저희가 이렇게 새로운 또 도전을 하게 됐는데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만들어서 또 예쁘게 만들어서 좋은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희는 또 새벽까지 잠을 안 자고 일을 하게 되었답니다.
이제 청소 가야지.
저희는 또 지금 청소를 하러 가야 돼요. <laughs> 아, 피곤한데. 여러분, 주문이 50건이 들어오는 그날까지. 바이바이. 바이바이. 종종 이렇게 뭐 키링 만드는 브이로그나 택배 보내는 그런 브이로그 종종 올려보도록 할게요. 기대해주세요. 안녕. 우리처럼 찍는 사람 있을까?
없지 않을까?
다음 영상은 예쁘장하게 돌아올게요.
아, 왜 안 돌아온다는 얘기를 해?